아침 먹을 시간도 없이 너무 바쁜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오늘 아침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빠르고 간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소은의 포스트잇LIVE 아나운서 오소은입니다. 반갑습니다. 11월 10일 금요일 오늘의 주요 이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명박 정부 때요, 이 공영방송 장악을 공모한 혐의를 받은 김재철 전 MBC 사장이 구속 위기를 넘겼습니다. 어떤 혐의를 받고 있었을까요? 김 전 사장은요, 이 국정원이 작성했던 로드맵대로 정부의 비판적인 프로그램의 제작진을 교체하거나 방영 보류를 하거나 또 제작 중단 등을 지시한 혐의로 MBC의 친정부화를 공모한 혐의를 받고 있었습니다. 또 MBC 노동조합원들에게 부당한 교육 명령을 내려서 노조 운영에 개입한 혐의도 받고 있었는데요. 다행스럽게도 구속 위기를 넘겼습니다. 그동안 구속을 자신하면서 이 김 전 사장의 신병을 확보한 뒤에 수사를 확대하려고 했던 검찰은 앞으로 수사에 좀 차질이 불가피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김 전 사장의 구속은 이 원세훈 전 국정원장과 이명박 전 대통령 등의 윗선으로 수사를 확대하기 위한 수순이기 때문에 검찰은 앞으로 보강 수사를 거쳐서 영장 재청구 여부를 결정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네, 어제 결정이 났죠. 내년 최저임금 인상 충격을 줄이기 위해서요, 우리 정부가 30인 미만의 영세사업장 노동자 한 사람에게 월 10만 원, 13만 원씩 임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원 대상이 어떻게 되냐? 최저임금을 지키고 고용보험에 가입한 30인 미만의 사업장으로요, 한 달 이상 일한 월급이 190만 원 미만이면서 일을 했던 이 노동자 1인에 대한 월 13만 원을 일자리 안정자금으로 지급한다는 방침입니다. 어머, 아, 요즘에 포스트잇이 말썽이에요. 네. 특히 이 최저임금 인상으로요, 해고 가능성이 큰 아파트 경비의 경우는요, 소속 사업장이 30인 이상이어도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같은 일자리 안정자금 규모는 2조 9,700억 원으로 국회 예산심의를 통해서 최종 확정될 예정이고요. 정부는 이와 함께 사회보험 신규 가입 촉진을 위해서 10인 미만의 사업장에서 월급 190만 원 미만을 받는 노동자를 대상으로도 고용보험과 국민연금 보험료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인데요. 사업장이 30인 미만에만 해당이 되는 경우잖아요. 근데 30인 이상의 사업장의 경우도 190만 원은 고사하고 150만 원, 110만 원도 못 받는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분들을 위한 어떤 대책도 조금 강구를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말한 이런 부류들은 청년층에 해당하고 있거든요. 제 주변에서도 보면 제 또래 150만 원도 겨우 받으면서 일을 하고 있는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분들을 좀 어떻게 대변해 줄 수 있는 그런 정책들도 좀 많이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세 번째 이슈 시작할게요. 제가요, 다음 주부터는 어떻게든 요 녀석들 잘 찰싹찰싹 달라붙을 수 있게 주말 사이에 제가 딱 강구를 해서, 또 말 안 듣네요. 강구를 해서 여러분들 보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제가 확실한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만 조금 봐주세요. 네, 세 번째 이슈예요. 조정 대상 지역인 부산 6개구에서요. 오늘부터입니다. 입주자 모집 승인을 신청하는 공동주택은요. 공공택지와 민간택지 모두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분양권 전매가 금지가 됩니다. 조정 대상 지역이 뭐냐? 이렇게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주택 가격의 상승률이요, 물가 상승률에 비해서 2배 이상 높은 주택을 말하고, 청약의 경우는 5대1 이상의 경쟁률이 있는 그런 지정지를 저희가 조정 대상 지역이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인기 있는 주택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이들 지역의 공공택지에는요, 1년간 분양권 전매가 금지돼 있었고, 그동안은 민간택지에는 아무런 제한이 없었습니다만, 이젠 민간택지까지 분양권 거래가 금지가 됩니다. 역시 조정 대상 지역인 부산 기장군의 민간택지에는요, 6개월간의 분양권 전매 제한이 새로 신설됐습니다. 기장군의 경우도. 물론 공공택지에는 이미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분양권 전매가 금지된 상태였고요. 자, 이와 함께 부산광역시, 대구광역시에서 투기 과열지구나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곳, 또 광주, 대전, 울산광역시 전 지역의 민간택지에도요, 6개월간 분양권 전매가 금지가 됩니다. 오늘부터 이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국토부는요, 부산 이외의 서울과 경기, 세종 등지의 조정 대상 지역의 경우는 큰 변함 없이 현재 시행 중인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이 그대로 적용된다고 일단은 그대로 적용이 된다고 일단은 밝혔는데요. 지방에서 이렇게 조정 대상 지역의 어떤 조건들이 변해감에 따라서 수도권 지역에도 당연히 이 같은 바람이 이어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는 저희 수도권 지역에서는 이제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이 그대로 적용된다고 하니까 다행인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댓글도 남겨주셨어요. 그니까요. 제가 이렇게 자꾸 떨어지는 걸 보고 우리 김경태님께서 스카치 테이프 붙이면 되죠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네, 사실 스카치 테이프를 붙이려면 또 이게 제가 또 붙이고 여기 또 붙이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손쉽게 하려고 포스트잇을 준비했던 건데, 자, 조금 더 광고를 해보겠습니다. 네, 좋은 팁 감사합니다. 네, 11월 10일 금요일 오늘의 이슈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뵐 예정입니다. 주말에 날씨가 오늘부터 비가 좀 온대요. 그리고 주말 내내 황사가 좀 짙게 깔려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마스크 착용하시고 건강관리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뵐게요. 안녕!